누적 판매 상위 3가지 마사지 기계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충전식 눈 마사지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진동, 기압, 가열 마사지로 눈 주변의 피로와 스트레스를 완화해주는데 블루투스로 음악도 들을 수 있답니다. 눈 주변을 마사지하면서 음악까지 즐길 수 있다니 정말 편안하고 즐거운 시간이 될 거예요. 휴대하기도 편하고 충전식이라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어요. 품질 좋은 복합 재료로 만들어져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. 피로한 눈을 위한 힐링타임, 이 충전식 눈 마사지기로 완벽하게 즐겨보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차량용 머리 마사지기, 가정용 경추지압 마사지, 목 등 허리바디, 전기 다기능 마사지 베개 쿠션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마사지 베개는 목과 어깨 통증을 완화해주고 허리, 복부, 종아리, 허벅지 등 다양한 부위의 통증과 스트레스를 완화해주는데 도움을 줘요. 또한 신축성 있는 스트랩으로 의자에 단단히 부착할 수 있어서 집이나 사무실에서 편안한 마사지를 받을 수 있답니다. 이 마사지 베개는 열을 발생시켜 피로한 근육을 진정시키고 혈액순환을 촉진해줘요. 또한 다기능적으로 가정, 자동차, 직장에서 편안한 마사지를 경험할 수 있답니다. 우리의 목 마사지 베개는 차세대 모터를 사용하여 목과 허리 통증을 완화시키고 근육을 효과적으로 진정시켜줘요. 탁월한 품질로 제작되어 있어요. 이렇게 편리하고 효과적인 차량용 머리 마사지기, 가정용 경추지압 마사지, 목 등 허리바디, 전기 다기능 마사지 베개 쿠션을 만나보세요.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포벌릴리 무선 목 및 등 마사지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목과 어깨를 편안하게 반죽해주는 디자인으로 긴장과 근육 경직을 완화시켜주죠. 또한 자궁경부의 이완에 이상적이며 승모근을 마사지하여 혈액순환을 개선해 전반적인 건강을 촉진합니다. 무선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6개의 발톱과 4개의 마사지 접점이 목과 어깨를 감싸 피로를 풀어줘요. 또한 업그레이드된 넓은 지압, 뜨거운 압축과 다양한 모드로 효과적인 마사지를 경험할 수 있답니다. 전신 사용이 가능하며 배터리 용량도 좋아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이렇게 편리하고 효과적인 포벌릴리 무선 목 및 등 마사지기 한번 사용해보시는 건 어떠세요?